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흔히 카트라이더를 많이 하지만 카트라이더에서 모이는 루찌나 코인으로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입니다. 특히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건 슬롯 체인저와 아이템 체인저밖에 없는데요. 이번 패치로 인해서 새롭게 신규 카트바디가 추가가 됐습니다. 상점에 새롭게 추가가 된 카트바디는 바로 이 마라톤 브이원이 추가가 됐는데요. 요즘 솔직히 말해서 패스권에도 있는 그런 카트바디입니다. 카트 패스, 일반 패스로 뿌리는 그런 카트바디를 상점에서 기간제로 뿌리게 되는데요. 일단 이걸 보면 알지만 추후에 세이버도 여기 나옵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할게요. 추후에 세이버도 코인으로 등장을 백 퍼센트 할 예정이고, 일단 지금 순서대로 나왔습니다. 코튼, 버스트, 솔리드, 마라톤. 그리고 이제 한 대가 남아있죠? 오 대 라인업 중 한 대가 남아있는데 아마 그 카트바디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삼십 일짜리를 구매를 해도 사십 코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엑스엔진 카드를 한 개가 오십팔 코인이에요. 이게 더 비쌉니다. 한 개가. 자, 구매를 할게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서 딱 봐도 이거 사면은 진짜 만약에 옆에서 친구가 이거를 샀다 그러면은 싸대기한테 때려도 돼요. 이거는 합법이에요. 이거는 경찰서 안 갑니다. 이거는 때려도 됩니다. 자, 여튼 이렇게 뿌리는 이 카드와 그리고 우리가 삼십 일을 구매했던 이 마라톤 브이원이 있는데 이 마라톤 브이원의 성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자, 한번 이 상점 카트바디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만나볼 거고, 뭐 다른 카트바디도 만나볼 수 있으면 만나보겠습니다.
가자.
이 마라톤 브이원을 뽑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카트라이더를 해라 이 말이 아니에요. 이 마라톤 브이원으로 당분간 카트라이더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카트로 카트라이더? 어, 당분간 하기 딱 좋아요. 근데 이 카트를 타다가 이제 나중에 새로운 카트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세이버도 나올 거고, 뭐 그리고 이번에 뭐 새로운 얼티밋 등급의 카트바디들도 등장을 했다고 해요. 그 카트바디는 조만간 제가 공개를 할 거고요. 그 카트들도 등장을 했다고 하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금 타다가 이제 갈아탈 준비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이제 솔직히 지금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은 카트라이더를 복귀하면 탈 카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예전 같았으면은 뭐 흰소나 이런 카트들을 추천을 해줬겠지만 요즘 카트라이더 추세상 브이원이에요. 이제는 브이원을 안 타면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카트바디를 사고 그 추후에 등장하는 세이버라든지 뭐 이온 뭐 이런 카트바디들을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더 웃긴 건 나중에 세이버가 등장하면 그 세이버도 코인으로 뿌릴 거고, 그럼 만약에 그때 못 뽑으신 분들은 또 세이버 타면서 대기 타시면 돼요.
이게 은근히 상점에다가 코인으로 뿌리는 게 되게 저는 좋다고 보는 편이, 옛날에는 상점에 카트바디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카트바디가 없어서, 아, 뉴비분들이 코인을 얻을 곳 되게 많습니다. 어, 많죠. 엄청 많아요. 요즘은 진짜 코인에 대한 그런 수급이 또 장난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코인에 대한 수급처인데요. 일단 이 일 단계를 제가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전제 하에서 어, 연습 카트를 타고 할게요. 연습 카트에다가 플라이펫도 없겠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럼 뭐 대결을 일단 달린다고 대충 칠게요. 이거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컷 편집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깨고 나면 오십 코인이라는 코인을 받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오십 코인을 받고 여기서 뭘 살지 이제 구매 결정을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마라톤 부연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코튼과 버스트라고 볼, 아, 솔리드도 있네. 아, 근데 솔리드는 루찌네. 차라리 이 친구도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의 영상의 취지는 마라톤이니까요. 자, 이렇게 또 마라톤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저렇게 도전자 모드를 하게 되면 오십 코인을 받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단계만 깨고 그냥 이 마라톤 타면서 존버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나는 코인을 모으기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은 루찌도 있으니까요. 어, 루찌도 있어요. 솔리드 부연도 있고. 아, 이제 존버가 이제 주식과 코인에서 나온 용어인데, 존버라는 뜻은 존나게 버틴다, 어, 그런 뜻이에요. 어, 존나게 버틴다, 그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제 그게 그쪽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아, 맞아. 주변에 이제 친구 있으면 선물해달라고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구매를 해야 됩니다. 어, 아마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금방 뿌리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추석 지나고 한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엔 나올 것 같은데, 못해도? 못해도 그 정도 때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웬만큼 공방에서도 안 꿀리고 꿀리네요, 몸싸움은. 네, 몸싸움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아이언 솔리드의 몸싸움은 애초에 빡세요. 이번에 새롭게 등장하는 카트바디가 그 뭐 네 글자였는데, 그 중국하고 대만에는 출시가 됐는데 뭐 한국에는 조만간 출시된다고 하더라고?
가자.
그리고 요즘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블랙코튼과 썬더버스트 이 친구들을 이제 언제 뿌리냐라는 그런 질문들이 조금 있는데, 지금 중국 채널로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중국 채널인가? 대만 채널에서는 그 컬렉터 상자 있잖아요. 거기에 나왔어요 벌써.
근데 원래가 그쪽을 먼저 시험을 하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저도 컬렉터 상자를 모으고 있거든요. 어, 저도 지금 쓰지 않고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비트 폭풍. 어, 추후에 업데이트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저도 그거는 좀 모르겠네요. 어이구. 와, 근데 이거 몸싸움이 장난이 아니구나, 마라톤이. 예, 저는 솔직히 불코를 얻고 싶어가지고.
형님, 저 짐컴으로 채굴 계속해서 여태 팔십만 원어치 이더리움 모았는데 지금 팔까요? 나중에 팔까요?
어, 일단 유튜브 여러분들, 어, 저 친구가 이더리움으로 돈을 벌었다네요. 어, 일단 관심 일도 없고요. 일단 영상과는 아예, 아예 상관없는 그런 말이고요. 어, 지금 이 코인으로 마라톤을 구매할 수 있는, 아, 이더리움도 코인이지. 아, 그래서 지금 코인으로 마라톤 구매하고 이제 그런 거 찍고 있었는데, 아니 저 뭐야 저건 또. 아, 순환시대다, 순환시대 진짜. 아이고 진짜. 아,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카트바디가 마라톤입니다. 뭐 그전에도 여러분들이 아까 봤던 카트바디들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상점에 새롭게 추가된 마라톤 브이원을 만나봤습니다. 아마 추후에 세이버 브이원이 추가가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